오늘은 삼성화재와 우리카드의 오 라운드 맞대결을 복귀합니다. 우리카드는 개막 사 연패로 출발이 좋지 않았죠. 하지만 결정적 트레이드와 기존 선수들의 시너지 효과로 후반기엔 선두 경쟁에까지 뛰어들었는데요. 우리카드가 오 라운드 최종전을 이기고 후반기 기준 첫 일 위에 오르면서 장충의 봄을 예감케 했습니다. 우리카드의 승리의 디엔에이를 심었다. 세터 노재욱. 남다른 승부욕의 소유자, 치열한 주전 경쟁 속에 성장한 신인 황경민 선수가 경기 복귀에 나섰습니다.
이거
재욱이 형 거 아니에요?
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아니, 그, 거기에 있는 그 과자 중에서 그게 제일 빛나더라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냥 그거 바로 주머니에 넣었죠. 넣어달라고 했더니 근데 아 근데 뒤에 봤더니 저 카메라 찍혀 있어가지고 다시 놔두고 다시 운동하러 갔죠.
얼마 안 있다 이제 진짜 팀에서
네. 회사로 해가지고 구단 쪽에 해가지고 이게 한 박스를 보내주셔가지고 이걸 받아서 바로 에스엔에스에 올리고 그 다음 경기 때 팬분들이 그러면 한 여덟 박스 주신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, 이거 하겠습니다.
얼리 드래프트를 신청했는데 그게 해프닝이 있었죠.
원래 제가 작년에 얼리로 나오려고 그랬는데 그 드래프트 마감 시간이 오전 열 시까지였는데 저희 학교 서류가 제 위에 형들 세 명하고 저까지 네 명인데 서류가 다 안 들어가, 안 들어간 거예요.
학교 측에서 좀 늦, 늦게 신청을 한 거예요.
아니요, 학교 측에서 팩스를 이상한 데를 보내가지고, 예, 그 콥으로 팩스가 전달이 안 돼서, 예. 처음에는 이제 학교를 좀 많이 원망을 했죠. 팩스를 잘못 넣어가지고 신청이 안 됐는데 일 년이라는 시간 동안 안 되는 거라도 좀 많이 보완을 하자 해서 그렇게 보냈던 것 같아요.
본인이 가고 싶었던 구단은 있어요?
음, 아니요, 저는 그냥 뽑아준 데 가서 <laughs> 열심히 하자.
노재욱 선수는 프로 지명될 때 가고 싶었던 팀이 있었나요? 특정 팀?
아, 저 우리카드 화이팅. 우리카드 사랑합니다. 우리카드 많이 사랑해주세요. 네.
지태환의 서브로 이어지겠습니다. 짧은 서브 받아놓고 올라갑니다. 아가메즈.
너 안 해라고 때리 때린 거 아니야?
못 막아, 못 막아.
진짜 믿음직스러운 선수 같아요. 어느 상황이 어떻게 줘도 알아서 해주고, 볼을 그렇게 많이 올려줬어도 되려 또 볼 좀 더 달라고 할 정도로 승부근성이 진짜 강한 선수고, 점유율을 막 오십 퍼센트씩 갖고 갔어도 막 볼 더 달라고 할 정도로 그런 근성 있는 선수라서 어, 그래 한번 진짜 언제까지 한번 해보자 막 계속 준비하고 있었고, 근데 진짜 어느 상황이든 어떻게든 매번 준비하고 때려주니까 아주 진짜 듬직한 선수이고 믿음직스러운 선수 같아요.
아가메즈의 서브가 이어집니다. 들어왔나요?
오늘 여덟 개인가 했을걸요? 서브?
그래?
응.
해본 적 있냐?
아니?
할 생각 좀 해라.
두 개인가?
할 생각 좀 해라. 나도 두 개 하겠다. 아우, 내 종아리 세운다. 너의 서브로 지금 종아리를 세워야 돼.
저거 안 하면 못 때리겠어.
종아리를 확실히 세워야 돼.
루틴 됐어 이제.
그렇지.
네.
왼발을 딱 들고 스타트 밟고 <laughs> 원, 투.
어. 왼쪽 팔을 항상 이렇게 세워놓고 준비를 하는데 원래 안 그랬는데 대학교 때부터 어느샌가 그렇게 되면서 그걸 안 하면 서브 때릴 때 조금 부담해가지고 네, 계속 하는 것 같아요.
매번 놀려요. 성정이도 그렇고 종아리 좀 어떻게 하라고. 저 사람이 종아리를 원래 들거든요. 쥐날 것 같다고. 몸도 얇아가지고 호리호리 해가지고 야, 종아리 쥐난다 쥐난다, 야 들지 마라 들지 마라 이랬는데, 그래서 자기만의 서브 루틴이니까 뭐 뭐라 말 못하죠 솔직히. 네.
그리고 여성 팬이 왜 이렇게 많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요, 대학교 시절.
제가요? <laughs> 없, 없, 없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
기억에 남는 여성 팬.
기억에 좀, 아, 좋게 남는다 그래 나쁘게 남는다 그래 모르겠는데 이렇게 비싼 선물을 계속 좀 이렇게 주셔가지고 아, 너무 부담, 대학, 제가 대학, 프로 선수도 대학생이니까 아, 너무 부담스러워가지고 다 나중에 돌려드렸죠.
받고 있다, 받, 받을 수 있잖아요.
아, 근데 뭐 제가 그때 돈 번, 저도 한 달에 한 뭐 사오십만 원씩 용돈 타셨었는데 <laughs> 뭐 근데 그런 거 받으니까 너무 부담스러운 거예요. 그래서 아, 아닌 것 같다. <laughs> 좀 그때는 좀 무서웠어요. 항상 그 위에 형들도 그렇고 뭐 이제 팬들도 조심하고 여자도 다 조심해야 된다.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른다. 이래서 다 드렸죠 다시.
노재욱 선수도 현대 있을 때 인기 엄청 많았잖아요.
아유, 아닙니다. 그거는 원중이가 가도 이제 원중이가 둘러싸여요. 어, 왜 웃으세요? <laughs> 저희 원중이, 원중이가 가도 이게, 예, 딱 가도 이게 다 둘러싸여요. 그 정도로 천안 배구뿐 배구가 정말 인기가 많고 현대캐피탈 팀이 진짜 정말 마케팅이나 이런 것도 잘 돼 있는 부분이니까 또 팬분들도 좋아하시니까 그래도 원중이가 가도 딱 원중이를 딱 둘러싸야죠. 네, 대단하십니다. 네, 이건 꼭 올려주십시오. <laughs> 원중아 미안하다.
십칠 대 십일.
그리고 본인도 어떻게든 주전에 들어가고 싶은 욕심이 굉장히 커 보입니다.
그렇죠. 황경민.
아, 참.
오, 이건 진짜 센스 있더라. 일부러 몸 틀어서 몸 돌려서 해요.
네, 못 때리는 걸. 네. 네.
사실 리시브는 한성정, 공격은 나경복. 더 어떻게 보면 그렇게 이제 나눠서 강점을 가진다고 본다면 나경복이 황경민보다 공격이 안 된다 그러면 황경민 쪽으로 또 더 무게가 갈 수 있겠죠.
김성환 형이 너를 많이 지켜주시네.
네. 김성수의 말을 잘해요.
사실이 아닌데.
저는 이제 해설을 하는 분들을 보면서 개인적으로 제일 듣기 좋은 해설이 이제 김성우. 말을 너무 잘하셔가지고, 네, 편안하고.
다른 두 분은 듣기 좀 불편하셨어요?
네? 아, <laughs> 그게 아니고 저는 그래서 아니, 불편하기보다는 고등학교 때부터 그게 듣기가 좋았어요. 네, 저희 엄마 아빠도 그러시고, 네, 해설 제일 잘하시는 것 같아요.
아, 어머니가.
뒤쪽에서 중앙 백어택 득점 황경민. 오늘 국내 레프트 중에서는 황경민이 가장 컨디션이 좋네요.
네.
되는 날이었어. 응?
되는 날은 때리면 다 들어가던데.
아니야, 너 어젯밤에 그때 저녁에 내가 너를 교육을 시켜놨어.
네, 맞아요. <laughs>
세뇌를 시켜놨어. 야, 너도 정호처럼 할 수 있어. 정호처럼 할 수 있어.
맞아요. 이 삼성 경기 전날에 케이비랑 누, 누구 현대인가? 케이비의 그 정우가 잘하더라고요. 그 재욱이 형이 보면서 아, 니도 좀 저렇게 해봐라. 왜 못하냐 이렇게 했는데
야, 정호도 하는데 너는 왜 못해? 그냥 이렇게 얘기하다가 와, 정호 봐라, 야. 정호 너보다 작지 않냐? 야, 정호 봐라 하면 볼 봐라. 와, 장난 아니다. 야, 너는 뭐하냐? 이랬어요. 그랬는데 <laughs> 그러더니 얘가 아, 형 할 수 있어요? 하니까 그래 해봐. 그래서 경기 딱 들어오는 거예요. 그래서 정호 하자. <laughs> 그래서 정말 가자 이랬거든요. 그래서 뭐 그때 그러더니 오, 저 정호처럼 하네. 그래서 끝나고 나서 그렇게 말했죠. 장난삼아.
황경민의 득점으로 점수는 삼 대 일입니다. 계속해서 상대 리시브를 흔들고 있습니다. 백어택 차단!
아, 어려워요, 어려워요.
돌김까지 하이스코도 좋고 장난 아니네.
할 천천히 떴거든요, 저도.
늦기 잘했다.
감독님이 천천히 떠라 그래가지고.
아유, 잘했습니다.
<laughs> 제가 다, 사 세트까지인가?
네.
하나도 못 잡다가 감독님이 좀 천천히 떠보래, 못 잡으니까. 그래서 한 한 박자인가? 천천히 떴는데 손바닥이 맞더라고요.
매치 포인트에서 아가메즈 서브입니다. 따라가는데요. 삼 단 넘어왔습니다. 노재욱의 선택. 중앙 백어택 성공입니다.
네.
이십오 대 십오.
아, 이때 아감해줄 줄 알았는데.
그렇지. 형도 원래 있을 때 아가메 줬었어야 돼.
네. 네.
어? 근데 마지막은 너로 장식해줬다.
<laughs>
그때 이게 아가미 선수가 서브를 강하게 때렸는데 리시브가 안 돼가지고 찬스를 넘어왔었는데 찬스를 넘어오는 시간대에 저는 이제 선수들한테 사인을 주거든요. 근데 그 상황에 근데 경민이랑 눈이 마주쳤어요. 어? 파이프를 들어가고 파이프를 들으라고 들어오는데 눈이 마주치더니 <laughs> 보다가 눈이 마주쳐가지고 아, 알았어 그냥, 그냥 줬거든요. 근데 그게 안 걸리고 있어서 다행이었죠. 만약 걸렸으면은 많이 혼났겠죠, 제가 또.
팀을 옮겨서 우승을 한 세터가 한 명도 없어요. 그 기회가 지금 와 있는데.
기회가 왔으니까 그 기회를 잡으려고 노력은 해야 되겠고 분명 그 기회를 확실히 잡으려고 해야죠. 그리고 선수들을 믿고 해야죠. 네. 성적이 좋을 수 있던 이유도 또 팬분들이 있기 때문에 또 이런 경기를 할 수 있지 않나 싶은데 항상 또 와주셔가지고 큰 응원 해주시니까 저희가 엄청 큰 힘이 되고.
더 열심히 잘해서 마지막 목표인 챔프전까지 가서 꼭 우승을 해서 멋진 우리카드의 배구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랜 기다림 끝에 따뜻한 봄을 맞은 우리카드가 이제 더 높은 곳을 향한 비상을 시작합니다. 오늘의 복귀가 내일의 승리를 만든다. 경기의 재구성 다음 시간도 기대해주세요.